와뢉 유툽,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9월 11일 금요일, 오늘의 미국 뉴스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오늘은 9월 11일 바로 9/11 attack가 일어난 지 19주년째 되는 날이죠. 굉장히 오래됐네요. 2001년도에 뉴욕으로 비행기가 월드 트레이드 센터에 박아가지고 테러가 일어난 날이잖아요. 와, 벌써 19년이 흘렀어요. 제가 2001년도에는 제가 산타모니카 칼리지 다닐 때였는데 제가 학교 클래스에 있다가 뉴욕이 공격을 받았다고 그때 막 애들 사이에서 술렁술렁 거리던 게 기억이 납니다. 예, 클래스 받고 있었는데 갑자기 애들이 막 전투기가 떠가지고 뉴욕이 공격을 받았다네 마네 막 그런 일이 있었는데 깜짝 놀랐었는데 알고 보니까 비행기가 월드 트레이드 센터에 들어가는 그런 불상사가 있었죠. 테러가 있었죠. 9/11을 추모하기 위해서 대통령 후보인 바이든이랑 트럼프 대통령 둘 다 9/11 memorial 가가지고 추모를 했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 미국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고요. 오늘 미국의 1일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는 36,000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이로써 미국의 총 코로나 바이러스 수는 642만 명이고요. 미국의 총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자 수는 19만 2천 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이 중에 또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또 1일 사망자 수잖아요. 1일 사망자 수는 920명으로 집계가 됐어요. 1000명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거의 1000명에 가까운 사람이 하루에 사망을 했다고 하니까 아직까지 위험해 보이고요. CDC는 오는 10월 3일까지 아마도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사망자 수가 21만 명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 달도 안 남았는데 한 3, 4주 정도 남았죠. 이 3, 4주 안에 앞으로 2만 명 이상이나 사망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파우치 국장은 나와가지고 올 가을 겨울에 집에 꼭 붙어 있어라. Hunker down. 집에 쭈그러 <laughs> 앉아 있어라. 그런 말을 했습니다. 올 가을 겨울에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감기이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번질 것으로 전문가들이 예상을 하고 무서워하고 있어요. 이게 많이 번지다 보면은 사망자 또한 굉장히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으니까 우리 모두 웬만하면은 집에 있자고요. CDC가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률을 조사한 결과 미성년자 18살 아래 있는 애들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면은 사망률이 0.003%라고 합니다. 굉장히 낮죠. 그리고 20세에서 49세까지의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률을 보면 0.02%라고 합니다. 그리고 50세에서 69세까지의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률을 보면 0.5%라고 하고요. 하지만 여기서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70세 이상의 코로나 바이러스 걸린 사람의 사망률을 보면은 5.4%라고 합니다. 엄청나게 갑자기 뻥 튀죠. 그러니까 좀 코로나 바이러스는 굉장히 이제 노인분들한테 매우 위험하니까 조심하시면 좋겠고요. 근데 이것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 모든 사람을 봤을 때 얘기하는 사망률이고요. 코로나 바이러스 걸려가지고 입원한 사람들 중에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률을 보면은 18세에서 49세까지는 사망률이 2.4%라고 합니다. 그리고 50세에서 64세까지는 사망률이 10%라고 하고요. 그리고 65세 이상이신 분들의 코로나 바이러스 입원한 사람들 중에 사망률은 26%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4명 중에 1명은 돌아가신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걸려가지고 심각해져서 입원을 했다. 그러면 사망률이 무지막지하게 올라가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거 감기의 한 종류잖아요. 근데 이 감기의 한 종류인데 감기 중에서는 사망률이 아마 가장 높을 거예요. 미국 독감이 사망률 높다고 계속 얘기했잖아요. 미국 독감의 사망률보다 5배 이상이 높다고 하니까 사망률이 꽤 높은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현재 지금 이렇게 많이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죽어나가고 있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우리 모두 코로나 바이러스 현재 백신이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 치료제도 없죠. 이 상황에서는 제일 중요한 것은 방역이 제일 중요합니다. 마스크 쓰기, social distancing, 손 잘 닦기, 그리고 모임하지 않기. 아까 전에 파우치 국장이 얘기했듯이 hunker down, 집안에 쭈그려 박혀 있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밖에 나가서 싸돌아다니지 않고 그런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을, 겨울에 정말 우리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합니다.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겨울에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도 세계 경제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그리고 미국 주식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그게 다 결정이 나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전문가들은 가을 겨울에 엄청나게 많은 코로나 바이러스 outbreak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자가 또 많이 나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지금 예상으로는 주식시장이 지금 뭐 어느 정도 오르긴 올랐지만 가을 겨울에 또 한번 딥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코로나 바이러스 이 팬데믹 때문에 현재 중고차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경제가 좀 나빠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새 차를 사는 것보다 중고차 쪽으로 눈을 돌리고 있대요. 그리고 가격이 좀 더 싸면서 새 차보다 당연히 훨씬 싸죠. 훨씬 싸면서 경제적인 차를 많이 찾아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보다 중고차 가격이 많이 뛰었다고 해요. 이 중고차 가격 뛴 걸로 인해서 이 중고차 가격을 시작으로 해서 인플레이션이 지금 미국에서는 되고 있다고 합니다. 중고차가 스파크를 해가지고 미국이 인플레이션을 푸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laughs> 이것도 신기하네요. 그래서 제가 지금 차가 많잖아요. 어차피 팔려고 했는데 좀 올려보려고 합니다. 좀 올려봐서 좀 몇 대 좀 정리를 하긴 해야 돼요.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8대 중에 한 절반 정도는 처분을 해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지금이 적긴 것 같아요. 인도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또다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 1일 감염자 수 신기록을 세웠어요. 네, 어저께도 신기록을 세웠죠. 9만 명을 넘어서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수치를 보여줬는데 오늘도 그것을 더 넘어선 1일 코로나 바이러스 1일 감염자 수가 인도에는 9만 7천 명이나 나왔습니다. 곧 7만 명 갈 것 같고요. 9만 7천, 단 하루에 인도 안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가 9만 7천 명이나 나왔고요. 그만큼 인도에서는 테스트도 많이 한다는 뜻이죠. 테스트도 많이 할 뿐더러 플러스 그 인구가 너무 dense하다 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더 걸리는 거예요. 상황을 더 두고 봐야 할 것 같은데 빨리 좀 잘 커브가 좀 낮아졌으면 좋겠는 바람이고요. 브라질도 지금 뭐 계속 난리가 났지만 지금은 브라질이 계속 2위였잖아요. 1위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1위는 미국, 2위는 브라질, 3위는 인도였는데 얼마 전에 인도가 치고 올라와서 이제 2위 됐는데 어쨌든 브라질도 계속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가장 위험한 나라 중 하나인데요. 브라질이 현재 러시아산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테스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테스트를 한 다음에 러시아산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5천만 정, 5천만 정 정도를 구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근데 이 러시아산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이 전 세계 과학자들로부터 좀 이상하다는 그런 말이 계속 많이 나오고 있어요. 뉴스를 여기저기 보면은 러시아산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에 대한 결과가 좀 이상하게 뭐 조작된 것 같이 보이기도 하고 그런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러시아 사람들이 러시아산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맞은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추후에 더 과정을 지켜본 다음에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러시아는 굉장히 좀 푸시한 경향이 있죠. 러시아산 백신 이제 세계 최초 승인을 받아서 생산을 하고 사람들한테 맞추는 세계 최초인 타이틀을 받았지만 예전에도 러시아하고 미국이 우주로 사람 보내는 것에 대한 스페이스 레이스가 있었잖아요. 거기서도 굉장히 많이 푸시를 해가지고 우주에 사람을 먼저 보내는 거는 러시아가 1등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우주선 이름이 지금 현재 러시아산 백신 이름이랑 똑같다고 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미국이랑 러시아랑 아직까지 경쟁을 한다는 뜻이죠. 러시아 이거 경쟁이니까 빨리 먼저 내놔야 돼 해가지고 아마도 세계 최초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그 타이틀을 먼저 받으려고 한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유럽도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계속 상승하는 추세고요. 영국 역시 계속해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가 계속 많이 나오다 보니까 영국 정부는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에 대한 제재를 더 많이 늘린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더 많이 막아야 되니까 제재를 더 늘려야겠죠. 영국도 빨리 코로나 바이러스 커브를 빨리 낮췄으면 좋겠고요. 왜냐면은 겨울 들어서면은 더 심해질 거라고 전문가들이 다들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 전에 어느 정도 좀 잡아놔야 됩니다. 그 점에 있어서는 미국은 지금 좀 잘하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West Coast 서부 지역에 캘리포니아, 오레건, 워싱턴 이 지역에 있는 산불이 지금 너무나도 강합니다. 역대급이라고 하고 예전에 볼 수 없었던 그런 산불이라고 해요. 근데 지금 이 산불 중에 오레건이 어저께 굉장히 심해졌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산불이 많이 번져가지고 현재 50만 명, 50만 명이나 산불 때문에 대피령을 내렸다고 해요. 어저께 갑자기 오레곤에서는 산불이 엄청나게 많이 번져가지고 뭐 집들도 무지막지하게 많이 타고 너무 위험해져가지고 50만 명, 50만 명이나 현재 지금 대피령이 내려진 상태라고 합니다. 캘리포니아 역시 계속해서 나쁜데요. 지금 서든 캘리포니아는 Bobcat Fire 그리고 엘도라도 Fire 이 두 군데 가서 굉장히 많이 심해지고 있잖아요. 근데 어제는 또 Bobcat Fire가 더 많이 번져가지고 그 산타애나에 굉장히 더 많이 번진다고 합니다. 뭐 현재는 27,000 에이커 정도 지금 타고 있다고 해요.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10,000 에이커라고 했거든요. 지금 두 배가 훨씬 넘은 상태고요. 계속 이제 산불이 커지다 보니까 evacuation 대피령도 더 확대되고 사람들을 더 많이 위험에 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노스 캘리포니아 북가주도 역시 산불 때문에 난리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인스타그램 많이 하시는 분들은 보셨겠지만 샌프란시스코 영상 클립이 계속 바이럴하게 퍼지고 있어요. 왜냐면은 샌프란시스코 도시를 보면은 온통 오렌지색입니다. 산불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 골든게이트 금문교 있잖아요. 금문교 거기서도 찍었는데 온통 다 오렌지고 뭐 산불 때문에 샌프란시스코 도시는 난리가 났더라고요. 산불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지금 노스 캘리포니아에서만 산불로 인한 사망자가 10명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실종자도 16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사망자, 실종자, 뭐 재산 피해, 부상자 계속해서 엄청나게 심해지고 있어요. 특히나 캘리포니아 그리고 오레건 뭐 산불이 뭐 도대체 진화가 되지가 않는다고 합니다. 뭐 바람도 너무 세고 한동안 계속 더웠기 때문에 너무 말라있기 때문에 산불이 너무 쉽게 잘 나고 있다고 해요.
빨리 산불이 잡혔으면 좋겠고요. 특히 캘리포니아는 산불이 막 여기저기 너무 많이 나가지고 LA나 뭐 샌프란시스코나 뭐 그런 지역에 공기질이 너무 나쁘다고 합니다. 너무 나빠져가지고 웬만하면은 밖에 나가서 운동도 하지 말고 나가지 말라고 권고를 하고 있어요. 재가 엄청나요. 저희 집도 마당 나가보면 막 재가 막 하나 가득 앉아있고 차 위에도 뭐 온통 재고 난리 났습니다. 자동차들마다 다 재가 앉아져 있어가지고 아마도 당분간은 세차장이 엄청나게 잘 될 것 같아요. Stimulus check이 제가 어저께 뉴스에서 얘기했을 때는 공화당 그 2차 부양책에서는 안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마도 안 나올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또 오늘 뉴스 보니까 stimulus check이 아마도 9월달 중 아니면 10월달 중에 나올 수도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Stimulus check은 성인 1200불, 어린이 500불씩 나눠주는 경기 부양책이잖아요. 아무래도 9월, 10월 중으로 나온다는 거 보니까 선거 전날에 트럼프 대통령의 인기를 어느 정도 더 많이 얻기 위해서는 빨리 그것을 서명을 해서 뿌릴 것 같아요. 당연히 이 stimulus check을 받으면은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이 많이 올라갑니다. 이 stimulus check을 보낼 때 그 사인을 하는 게 트럼프 대통령 사인이 들어가도록 하려고 그 법 개정도 많이 바꿔가지고 예전에 첫 번째 stimulus check 나올 때 트럼프 대통령 사인 들어가고 트럼프 대통령 메일, 저도 메일 받았어요. 예. 트럼프 대통령이 사인이 들어간 메일이 오더라고요. 이 stimulus 잘 받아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예, 그러더라고요. 예, 분명히 트럼프 대통령이 주는 게 아닌데 예, 그렇게 생색을 내고 트럼프 대통령이 보낸 것처럼 예, 그렇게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받고 나서 오, 이거 트럼프 대통령이 준 것 같네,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이러면은 트럼프 대통령을 뽑아야 되겠다, 그런 말을 한 사람이 제 주변에도 여러 명 봤어요. 제 주변에도 봤으면은 아마도 그 책을 받으면은 <laughs> 지지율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갈 것 같긴 해요. 그것을 노린 거겠죠. 아마 10월달 중으로 나올 것 같아요. 바로 11월 초에 대통령 선거가 있으니까 10월달에 딱 받자마자 딱 지지율 올리고 대통령 선거를 하면은 아무래도 트럼프 대통령이 선거에 당선이 될 가능성이 더 높아지겠죠. 서든 캘리포니아 랜초 코카몽가에서는 어느 한 사격장 안에서 총이 실수로 발사가 돼가지고, 사격장 안에서요, 실수로 발사가 돼가지고 여성 한 명이 사망하고 남성 한 명이 부상당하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와, 사격장에서도 이렇게 총 때문에 이런 일이 있다고 하니까, 저는 사격장 많이는 안 가봤는데 그래도 몇 번 가봤는데 거기서는 실제 탄이 들어간 총을 가지고 총을 쏘다 보니까 굉장히 진짜 총은 정말 위험한 것 같아요. 제가 총을 사격장에서 처음 쏴봤을 때 깜짝 놀랐어요. 진짜 트리거, 방아쇠가 너무 가벼워요. 한번 이렇게 딱 하면은 그냥 빵 하면서 총알이 나가는데 너무 깜짝 놀란 게 한 사람의 목숨을 좌지우지 할 수 있는 이 방아쇠가 너무나 가볍다는 거죠. 너무나 가볍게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이 총이 미국에는 뭐 다들 가질 수 있으니까 좀 위험한 것 같긴 해요. 차라리 한국처럼 총을 아무도 가지지 못하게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이미 너무 많은 총이 사람들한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 역시 지금 총이 지금 세 자루나 있거든요. 댓글 보니까 제 구독자분들 중에 여러 명이 제 총 구경 좀 시켜달라고 하는데 오늘 한번 또 찍어볼게요. 네, 오늘 주식시장은 혼조세에 있어서 약간씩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뭐 다들 뭐 살얼음판 걷는 분위기로 올라가는 건지 아니면은 더 2차 폭락이 있는 건지, 얼마 전에 뭐 한번 이렇게 3일간 폭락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게 더 갈지 안 갈지 다들 눈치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파우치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직까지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영화관 가는 것은 내년으로 미뤄져야 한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영화관에서는 실내고 완전히 꽉 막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한 명이라도 걸린 사람이 들어가면은 걸리기가 굉장히 쉬운 그런 환경에 노출돼 있다 보니까 웬만하면은 영화관은 내년에 가는 것으로 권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뉴스가 <laughs> 많이 나오면은 뭐 AMC나 뭐 리걸, 뭐 에드월드 뭐 그런 영화관들의 주식이 좋지는 않겠죠. 네, 전 세계 경제를 봤을 때 한번 이렇게 폭락을 1차 폭락을 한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리바운드를 해가지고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전 세계 경제 회복 속도가 느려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경제 타격이 생각보다 더 심해가지고 회복 속도는 굉장히 느려가지고 몇 년간 좀 계속 이렇게 느린 속도로 회복이 될 거라고 합니다. 주식이 지금 미국은 미국 주식시장으로 돈이 너무 많이 들어왔죠. 이게 어느 정도 조정이 더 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하지만 주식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제 말 듣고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결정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모든 주식 정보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주시고요. 맨하튼에서는 rental property, 부동산의 vacancy, 공실률이 엄청나게 올라갔다고 합니다. 역대급이라고 해요. 역사적으로 최고치 기록을 세웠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rental property들이 나가지가 않는 것이죠. 그래서 뭐 vacancy가 어마무시하다고 해요. 아무래도 맨하탄에 있는 부동산은 계속 하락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뉴스도 있더라고요. 현대자동차의 투싼 이 자동차를 구입한 모든 소비자들은 자동차를 차고 안에, garage 안에 넣지 말라고 통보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리콜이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이 현대자동차 투싼에 결함이 있어가지고 불이 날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까지 벌써 투싼 자동차에 불이 나가지고 뭐 집도 탄 데도 있고요. 그런 신고가 많이 들어와가지고 리콜을 한다고 하니까 혹시나 미국에 사시는 분들 투싼 자동차 가지고 계신 분들 있으시면은 한번 찾아보시고 밖에 street parking을 하는 것을 권고를 해드립니다. 제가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